오늘 아침 전북권 주요 뉴스입니다. 군산 조선소가 폐쇄되면 당장 5천여 명의 종사자들이 거리로 나앉을 처지지만 정치권과 전라북도는 사실상 손을 놓고 있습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던 배추값은 고랭지 채소 출하로 주춤하고 있지만 부재료 가격이 뛰면서 올 김장 부담도 늘어날 전망입니다.
수능이 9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올해는 수험생 개인에 맞춘 마무리 전략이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지방은 비가 아침에 모두 그치겠고 찬바람이 불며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선박 주문이 뚝 끊기자 현대중공업이 군산 조선소를 폐쇄하는 순서를 밟아가고 있습니다.
조선소와 협력업체 직원 5천여 명이 거리로 나앉을 처지인데도 정치권과 전북도의 대응은 무기력하기만 합니다. 유룡 기자의 보도입니다.
거대한 골리앗 크레인이 맥없이 주저앉습니다. 한때 세계 조선업을 주름잡던 스웨덴. 30년 전 일감이 줄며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말메 조선소 크레인이 현대에 팔리던 날은 스웨덴 경제의 치욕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군산조선소가 불행히도 스웨덴의 전철을 밟고 있습니다. 1조 2천억 원이 들어간 국내 최고 시설이지만 가동 6년 만에 도크 폐쇄가 검토되고 있습니다. 현대는 울산 본사가 먼저라며 군산에 배정된 LPG 운반선 두 척까지 울산에 넘겨 군산을 포기할 계획입니다.
추가 수주가 갑자기 확 늘어나지 않는 한은 그 시간의 문제거든요. 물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군산 경제의 24%를 차지하는 주력 산업이 무너지고 있지만 도와 정치권의 대응은 무기력하기만 합니다. 도지사는 사실상 정부의 구조조정 요구를 수용하고 4천억 원 지원을 빌미로 업종 전환으로 눈을 돌렸고 정치권의 목소리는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조선 3사를 유지하기 위해서 저희 같은 중소기업을 죽이는 꼴입니다. 내년 초에 지금 다가올 일 때문에 지금 상당히 걱정이 많은데요.
조선업 밀집 지역이 아니라며 군산이 버리는 카드가 돼가는 상황. 하지만 군산에서 조선업의 비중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1위 석유화학, 2위 자동차에 이어 조선업의 비율이 크지 않은 울산과 달리 군산 조선업은 지역 경제의 24%를 차지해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결국 물량 배정만이 살 길이고 정치권만이 해결의 열쇠를 쥐고 있습니다.
과연 지역 정치권은 그동안에 어떻게 대처를 해왔는지 정치권에서 손 놓고 있다는 게 굉장히 참 여러 가지로 저희들은 답답하고 마음이 아픕니다.
크루즈선까지 건조 가능한 국내 최고 수준의 군산조선소 폐쇄가 장차 도내 경제에 어떤 충격을 몰고 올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룡입니다.
쌀 공급 과잉을 막고 생산 기반도 유지하는 쌀 생산 조정제 도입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이번에는 장기적인 쌀 관리 대책이 마련될 수 있을지 관심인데요. 고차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획재정부 반대로 농림부가 쌀 생산 조정제 예산을 한 푼도 세우지 못했지만 국회 상임위가 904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쌀 생산 조정제는 논에 벼 대신 콩이나 채소, 가공용 벼 등을 심으면 헥타르당 300만 원씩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식량 자급률도 제고를 하면서 농민들의 소득도 보전하면서 우리 국민들이 필요로 하는 농업으로 그렇게 구조조정을 해나가야 되는 거죠.
지난 국감 때도 국회 농해수위 소속 의원들은 정부의 쌀 정책 실패를 지적하며 쌀 생산조정제 도입을 강력히 주문했고 농림부는 도입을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내년에 3만 헥타르, 내후년에 2배인 6만 헥타르 논에서 생산조정제를 실시할 경우 타 작물 재배에 따른 지원액은 2,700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 한 해 쌀 생산량의 10.8%에 해당하는 45만 7천여 톤을 감산할 수 있어 시장 격리 비용 3,700억 원과 변동직불금 2,700억 원 등 6천억 원 이상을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남아도는 쌀 문제를 해결할 생산조정제가 이번에는 제대로 정착해서 농민들의 시름을 덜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고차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는 시국선언과 집회가 이번 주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백성이 가진 것을 탐내는 사람이 없고 감에 가치가 집중되었던 잘못된 종기에 빠진 주강 부분을 결과였다.
한일장신대 총학생회는 어제 대학 도서관 앞에서 누굴 위한 나라인가를 주제로 시국선언문을 발표하고 대통령과 비선 실세들의 국정농단을 규탄했습니다.
현재 민주주의 공화국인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내일 전주중앙성당에서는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이 시국미사를 개최하며 익산과 군산 등지에서도 매일 저녁 촛불 집회가 열립니다.
아방이 통치하던 시절에 하나님의 뜻을 가진 엘리야의 정신을 본받아 목소리를 내어야 한다. 그리스도 행사 방해와.
이제 9일 뒤면 대입 수능 시험이 열립니다. 고3 교실마다 수험생들이 시험 준비에 여념이 없는데요. 수험생 개인에 맞춘 마무리 전략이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정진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 시내 한 고등학교의 3학년 교실. 수험생들이 자율학습을 하며 맞닥뜨린 의문을 교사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점검합니다.
앞으로 수능 시험까지 남은 기간은 열흘. 수험생들은 저마다 중점을 두어야 할 과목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국어가 아마 수능에서도 어렵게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국어에 중점을 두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몸과 마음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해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하는 일이 최대 관건입니다.
감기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찬 음식을 많이 안 먹고 되도록이면 따뜻한 음식을 먹으면서 옷을 좀 따뜻하게 입고 이러면서 컨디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수능에서는 문이과 통합형으로 출제되는 국어 영역이 최대 변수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새로운 내용보다는 출제 경향에 맞는 문제 유형을 복습해 개념을 확실히 정리하고 오답 노트를 활용해 실수를 줄이는 마무리 학습 전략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문제풀이에 필요한 개념들이 있거든요. 그 개념들을 하나씩 정리해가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주 틀렸던 부분들에 대한 개념이 확실하게 정리가 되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또 시험 당일까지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편안한 마음가짐을 유지해 자신감을 잃지 않도록 수험생과 학부모가 함께 신경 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정진호입니다.
전북교육청이 내년에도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을 편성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도교육청은 지방교육 재정교부금으로 누리과정 예산을 쓸 수 없다는 방침에 변함이 없고 교육부가 내년 교부금을 762억 원을 삭감해 배정할 예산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도교육 예산은 오는 11일 도의회에 제출됩니다. 국정역사교과서 현장 검토본이 이달 안에 나오고 보조교재 집필 방향도 조만간 발표될 전망입니다. 김승환 교육감은 어제 확대 간부회의에서 교육부의 역사교과서 현장 검토본이 오는 28일 공개되면 사나흘 안에 보조교재 집필진도 총론과 부문별 방향을 밝힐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교육감은 정부가 국정역사교과서 제작을 그만두더라도 보조교재 개발은 지속하기로 했습니다. 전주시가 항공대대 이전을 위한 공사에 착수했습니다. 전주시는 어제 도도동 항공대대 이전 부지에서 덤프트럭 10대와 굴삭기 등 중장비를 동원해 성토 작업을 벌이는 등 이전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에코시티 조성으로 이전 사업이 이뤄져 온 항공대대는 소음 피해 등을 이유로 인근 주민들이 소송을 제기해 지난 6월 이후 공사가 중단됐지만 국방부가 승소하면서 사업이 재개됐습니다.
이달 말이면 각 가정에서 본격적으로 김장에 들어갈 텐데요. 고공행진하던 배추 가격은 고랭지 물량이 풀리면서 주춤하고 있지만 부재료 가격이 껑충 뛰면서 올 김장 가격은 부담이 늘 전망입니다. 이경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려운 이웃을 위한 김장 나눔 행사. 봉사자들이 옹기종기 모여 재료를 다듬고 차량에서는 쉴 새 없이 절인 배추를 내립니다. 매년 이맘때면 어려운 이웃과 김장김치를 나눴지만 올해는 유독 양이 줄었습니다.
작년에 2,000포기 했는데요. 올해는 너무나 배추도 비싸고 무도 모든 게 다 비싸서 1,000포기만 하고 더 맛있게 해서.
김장 채소들은 기록적인 폭염의 여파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마트에서 김장 재료를 구매해 보겠습니다. 배추는 한 포기에 3,000원으로 작년 대비 50%가 오르고 무는 무려 2배 가까이 가격이 뛰었습니다. 부재료인 대파, 쪽파, 마늘도 가격이 부담스러운 수준입니다.
김장을 좀 일찍 하려고 나왔는데요. 작년 예년보다 배추가 많이 비싸서 조금 망설여진다고요.
배추는 작황이 좋지 않아 생산량도 크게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여름철 고온과 가뭄 피해로 올해 가을 배추 면적이 작년 대비 10.2% 줄고 생산량도 14%가량 줄어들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올해 4인 가족 김장 비용은 24만 원 정도로 지난해보다 13% 오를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지 농가에 의하면 지금 작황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본격적인 김장 시즌이 다가오면 배추값이 좀 인상될 거라는 그런.
정부는 배추 비축량 62만 톤을 공급하고 직거래로 가격 인하를 유도하기로 했지만 주부들의 부담이 느는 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이경입니다.
KTX 전라선 꼼수 증편에 불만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주 상공회의소는 정부가 전라선 KTX를 4편 증편했지만 이 중 2편은 서대전 경유로 확인됐다며 경유 철회를 국토부에 건의했습니다. 서대전을 경유하면 전주 용산 간 소요시간이 1시간 36분에서 2시간 11분으로 35분이나 늘어 증편 효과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KTX 호남선의 세종역 신설이 추진돼 교통 인프라 확충의 기회가 될지 주목됩니다. 철도시설공단은 최근 KTX역이 없어 정부 청사 공무원들의 서울 출장이 어렵다는 세종시 의견을 반영해 역사 신설 타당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세종역이 신설되면 남공주나 오송 정차편을 세종역으로 바꾸고 신규 수요로 증편도 가능할 전망인데다 전북과 행정수도가 1시간 거리로 좁혀져 파급 효과가 클 전망입니다. 무죄가 확정된 삼내 3인조 강도 사건에 대해 김재원 전북경찰청장이 공식 사과했습니다. 김재원 청장은 전북경찰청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피고인과 피해자, 가족들에게 진심으로 사과와 위로의 뜻을 전하며 수사 과정에서 나타난 문제점을 면밀히 살펴 교육자료 등으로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청장은 오는 17일 1심 판결이 나는 익산 약촌오거리 살인사건 재심도 재판 결과를 지켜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리산에서 남원 시내로 흐르는 원천천이 생태 친수 공간으로 탈바꿈합니다. 완주군 장애인 콜택시는 장애인 희망콜이란 새 이름으로 내년부터 운행을 시작합니다. 지역 소식 이종유 기자입니다.
남원시가 지리산 구룡폭포에서 남원 시내로 흐르는 원천천을 생태 친수 공간으로 조성합니다. 원천천에는 2020년까지 200억 원을 투입해 자전거길과 생태 레저공원 등 체험시설이 만들어집니다.
지리산과 남원 시가지를 연결하는 자연 생태 통로입니다. 하천을 통해 남원 시가지와 지리산을 연결해 새로운 관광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완주군은 장애인 콜택시 이름을 내년부터 장애인 희망콜로 바꾸고 차량도 현재 6대에서 8대로 증차합니다. 희망콜은 삼례 2대, 봉동 석대, 이서 1대 등 읍면 수요에 맞게 분산 배치하고 여성 장애인과 노약자 탑승에 대비해 여성 운전자도 채용할 계획입니다.
교통약자의 사회 참여를 높이고 삶의 질 개선을 위해 이번 위원회에서 논의된 사안을 철저하게 준비해 교통복지 1번지 완주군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하겠습니다.
정읍시가 함호동에 조성한 화물자동차 공영차고지가 이달 15일에 준공됩니다. 차고지에는 화물차 118대, 승용차 60대를 주차할 수 있고 수면실과 체력단련실, 샤워실을 갖춘 교통회관도 들어섰습니다.
주택가 화물 차량 불법 주차로 인한 교통사고 위험 해소는 물론 운수 종사자들에 대한 편의 제공으로 교통 서비스 향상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군산시는 유니세프 한국위원회로부터 받은 아동 친화도시 인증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군산시는 아동 친화적 법체계 구축 조례 제정과 아동 영향평가제도 등 어린이 행복도시 인프라를 구축해 시 단위 전국 최초로 아동 친화도시 인증을 받았습니다. 무주군은 지난 4일부터 사흘간 개최한 무주 반딧불 농특산물 대축제에서 지난해보다 3억 원이 늘어난 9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이는 고품질 농특산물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카드 결제와 배달 등 서비스를 강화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MBC 뉴스 이종휴입니다.
전라북도의회는 오늘부터 정례회를 열고 상임위별로 도집행부와 산하기관 그리고 전북교육청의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합니다. 이와 함께 정례회 후반부인 이달 말에는 도와 교육청의 내년도 예산안에 대한 심사도 벌일 예정입니다.
국민의당 정동영 의원의 전주 김제 통합 발언이 논란입니다. 정동영 의원은 지난 4일 전주 덕진공원에서 열린 시낭송 축제에서 전주와 김제 그리고 새만금을 묶어 새로운 황해 시대를 열어가자며 전주 김제 통합 문제를 거론했습니다. 전주 김제 통합론은 지난 8월 이건식 김제시장이 정 의원을 초청해 대담을 나누는 과정에서 처음 제기됐지만 공론화가 먼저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갑질 행위에 대한 경찰의 특별단속 두 달여 만에 도내에서만 200여 명이 검거됐습니다. 전북경찰청은 우월적 지위를 이용한 불법 행위, 이른바 갑질 행위 81건을 단속해 229명을 입건하고 이 중 6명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유형별로는 거래관계 내 리베이트 수수가 절반을 차지해 가장 많았고 블랙 컨슈머 불법 행위, 직장 내 폭행이나 폭언이 뒤를 이었습니다.
한미 FTA 이후 직격탄을 맞은 블루베리와 포도 농가에 422억 원이 지원됩니다. 전라북도는 가격 폭락으로 피해를 입은 블루베리에 302억 원, 포도 농가에는 120억 원이 지원한다며 올해 안에 폐업하고 읍면동에 지원을 신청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하지만 농가가 폐업한 뒤 복숭아나 자두, 사과로 작목을 전환할 경우 또다시 과잉 생산과 가격 폭락할 우려가 제기됩니다. 우리 지역 행사와 문화 소식입니다.
김제 시립합창단은 오늘 문화예술회관에서 가을밤에 합창을 만나다라는 주제로 정기연주회를 갖습니다. 군산 소년소녀 합창단의 정기연주회가 오늘 군산 예술의 전당에서 있습니다. 다문화 가족과 비다문화 가족으로 구성된 공연단 더불어 숲이 오늘 한국전통문화전당에서 뮤지컬 강아지똥을 무료로 선보입니다. 익산 시립 모현도서관은 오늘부터 30일까지 노벨 문학상 수상 작품을 전시합니다. 식량의 의미를 재해석한 전시회가 내일까지 완주 삼례문화예술촌에 마련됩니다. 전주문화재단은 오늘 전주 도시혁신센터에서 출범 10주년 기념 행사를 진행합니다. 올 한 해 성과를 공유하고 향후 비전을 제시하는 전라북도 중소기업 융합교류 플라자가 오늘 전주 엔타워 웨딩홀에서 열립니다. 전주교육지원청은 오늘 학부모를 대상으로 대입 학생부 종합전형 특강을 진행합니다. 시민들이 주도하는 전주 원탁회의에 참여할 시민 참가자를 내일까지 접수받습니다. 제26회 전북 역전 마라톤 대회가 오는 10일과 11일 전주와 군산, 순창 일원에서 치러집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전라북도 지방은 비가 아침에 모두 그치겠고 찬바람이 불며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전주 11도, 장수 9도 등 9도에서 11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서해 남부 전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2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